Margarita 32카운트 one wall 또는 four wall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태그 restart 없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forward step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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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앞으로 킥 왼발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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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옆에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together side 터치 왼발 side together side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섹션 오른발 살짝 오른쪽 대각선 좀 놓으시고 hip bumping 오른쪽 앞으로 두 번, 왼쪽 그대로 뒤로 두 번, 앞뒤로 한 번씩 반복. 오른쪽 앞, 왼쪽 뒤, 오른쪽 앞, 왼쪽 뒤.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네 번째 섹션 오른발부터 뒤로 세 걸음 back, back, back. 왼발 back 터치. 왼발부터 앞으로 세 걸음 walk, walk, walk. 마지막에 박수 두 번 쳐주시면 됩니다. 카운트 1, 2, 3, 4, 5, 6, 7, 8. 전체 카운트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Forward 버전은 두 번째 섹션에서 방향 바꿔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together side touch, 왼발 스텝 하실 때 side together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턴 돌아서 왼발 앞에 놓고 터치. 카운트 1, 2, 3, 4, 5, 6, 7, 8.